한 번 더 재도전의 기회를 주겠다 내가.
전투는 계속됩니다.
쏴봐.
응.
곧 치료해드리겠습니다. 관심.
야!
제가 보살펴드리죠.
뭐야, 뭐야.
너 왜 피 달고 시작하냐?
아이씨. 위도, 위도, 위도.
아, 나 진짜. 재도전의 기회를 주겠다. 아, 뭐냐고, 트레이서! 포탑 있네.
포탑 따고 있어.
너 이거 거기, 야, 죽는다, 거기 너.
어, 나 왜 올라갔냐? 아, 씨발.
그니까, <laughs> 거기 가면 안 돼. 아, 위도, 씨! 야, 이거 뭐 다 뒤져가지고 기다렸다 가야겠네, 또.
의사가 필요한가요?
잡아야 돼. 저거 잡아야 돼.
어!
제가 곁에 있어요.
죽을 뻔했다, 씨.
아, 야, 그거 가면 나 못 따라간다,
공격당하고 있습니다.
아니, 우리 위도우 <laughs> 진짜 맞기만 하잖아.
나 걔 안 줘. 한 번 더 재도전의 기회를 주겠다, 내가.
전투는 계속됩니다.
쏴봐!
응.
곧 치료해드리겠습니다. 관심.
야! 아이디가 암살자가 아니라, 씨, 그냥. 뭐라고 해야 돼, 저걸? 못해먹겠다. 바꿨어, 이제.
치료를 시작할게요.
빡쳐서, 씨, 코코볼 꺼냈다.
공격력 증폭.
의사 없어. 야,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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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아, 씨발.
말끔히 치료해드리죠.
나이스.
포, 포탑 깨러 가서 죽어.
공격력을 높여드리죠.
Heal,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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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eal.
야, 누가 저거 막 앞으로 나가냐? 둠피구나.
야, 가자. 전진 앞으로. 어, 존나 많아.
어디가 아프나요?
<laughs> 아, 둠피 훨씬 낫네, 야.
가자, 가자, 가자.
지원이 필요합니다.
뒤에 위도.
누가 의사를 찾으셨나요?
야, 둠피 훨씬 낫네. 이게 내가 막 빨대 꽂아주고 막 살려주고 그러면 애들이 미안한 감정이 들어서 다른 캐릭을 하더라고, 못하면.
아니야, 계속 살려주는데 계속 쳐죽으니까 그런 거야.
창피해서 그런 거야, 창피해서.
그래, 창피하게 만들면 되는 거라고.
고고고고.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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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 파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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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파라.
제가 보살펴드리죠.
파라 때문에 지금, 지금 전진을 못해.
적을 쫓아주세요.
아, 너무 아파, 너무 아파.
아, 씨. 나갔어.
그리고 화물을 밀어야죠.
<laughs> 창피해서 나갔어.
쟤 나갔냐? 암살자 나갔네, 진짜.
나갔잖아, 남자잖아.
곧 치료해드리겠습니다.
아니, 그래도 둠피는 좀 했는데. 나이스.
우리 맥크리 잘하는데 파라 안 따냐, 맥크리가?
맥크리 실베야. 파라도 따줘, 실베야. 나 죽겠어.
어, 실베 잘하고, 잘 쏘.
야, 나 죽는다고요!
가동.
나이스.
목표 지점까지 공격.
자, 겐지 밀어전! 겐지 밀어전!
국밥이지, 켄지모.
위에 포탑.
지원이 필요합니다.
파라, 포탑, 파라, 포탑. 사피해.
안 돼, 초골이야. 안 돼, 안 돼, 안 돼. 초골이야, 못 돼.
아! <laughs> 핑아, 씨발.
실비 어디가?
용검 뽑을까 말까 했는데.
연결을 유지합니다.
야, 이거 어디야, 이거 지옥이냐, 이게 왜. 헐.
나랑 공연기 할 사람이 없네.
아싸, 새끼야! 일로와.
야, 저거 좀 부수자, 타워 좀.
파라 어딨냐?
야, 타워, 타워.
아, 미친!
아니, 파라, 파라 따야지.
파라 어디 숨어있는 것 같아. 잘 보이지도 않아.
땄어.
맞네.
땄어, 땄어. 포탑 어딨어?
포탑 지금 아마 새로 만들고 있을걸?
깨끗이 나았어요.
아니야, 바꿨어. 캐릭 바꿨어.
그러네. 뭐야, 내 등 뒤도!
어디가
내 등 뒤! 예, 예, 예.
봤어.
아, 또 위도우 생겼네?
마치 필요했어.
아직도 있다.
우리 새로운 위도를 소개한다.
어, 우리 뉴비도 있어?
짐승이다.
공격받고
짐승아! 나도 살려줘!
밀었어, 밀었어, 밀고 있어.
당신의 능력이 최고조에 달했습니다.
부착!
아!
참나, 씨.
아, 또 정크랫 있냐?
다시 싸우겠습니다.
과연, 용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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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용검 캐디!
제가 함께합니다.
내가 다 깼어! <laughs> 내가 다 쳤어.
아, 막타를 못 쳤네.
아, 내가 다 쳤어!
위도우가 잡았네.
곧 치료해드리겠습니다.
아, 내가 다 쳤다고!
아, 용검, 씨!
어디가 아프세요?
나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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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사망.
冻住，不许走！
그래도 지금 위도우는 잘 죽진 않은데?
현대의학이
깝쳤어, 그래도.
누가 의사를 찾으셨나요?
상대방 위도가 없으니까.
<laughs>
아, 미친 정크랫 진짜, 씨!
루시우야, 루시우.
개사기야! 루시우 할까? 그래. 그게 낫겠다, 지금. 루시우가 더 나을 것 같아.
루시우, 딸려갑니다. 자,
뒤에 메이.
알아, 애들 다 뒤에 있어.
한 받아라.
폭탄.
오, 너무 많이 죽었다.
아, 못 깼어. 못, 아, 하나밖에 안, 한 대밖에 안 맞았어.
정크랫 개핀데. 모이라 날아갔어. 잡았다.
야, 궁 쓴다, 조심해. 준비해.
야, 아무도 없어.
아, 야, 아나.
화물 애들 많이 뭉쳐있다.
야, 쟤 위도우 또 나왔어.
아나야, 아나.
아니야, 위도우 있어.
아, 위도우도 있, 있구나. 어, 오케이. 상대 캐릭 되게 자주 바꾸네.
끝내자.
그래. 고릴라, 고릴라.
그래, 궁을 써야지. 이것 봐, 심해만 쓰면 된다니까.
<laughs>
이십사 킬.
겁나 많이 죽였네.
이거 둘 다 내가 딴 거 아니야? <laughs>
꿀잠 엔딩이야, 씨.
와, 불소도 무슨 리그를 하네?
불쏘가 리그.
있지?
주제?
그 무투장인가 뭔가 있잖아.
공격력을 올려드리죠.
피,
불소 주제?
있지?
피브이피 있어, 피브이피.
어.
피브이피 있어.
<clears throat> 나이스.
오, 뭐, 뭐, 누구 맞았다, 누구 맞았다, 누구 맞았어, 고강했는데.
제가 보살펴드리죠.
내가 빨대 꽂았잖아.
누구 맞았어? <laughs>
오예? 뭔가 터지고 있다, 계속.
파라 있다? 파란가?
치료해드리겠습니다.
아니, 걸 팔아?
아니야, 아니야.
아, 저거네.
자리야, 자리야.
자리야.
대신 타라를 드리겠습니다.
타라 갓캔데.
파라를 왜 줘요?
의사가 필요한가요?
그 사포 로딩 화면에 그 분란 맞지?
공격력 증폭.
맞겠지, 뭐. 씨, 아님 말고.
모릅니다.
불란, 불란 맞는 것 같은데요?
와우.
어, 예.
달려!
보살펴드리죠.
알콘!
기다려봐, 기다려봐. 이거 괜찮냐, 살려도? 그러네.
나, 나, 그 있어.
다시 싸워요.
우와!
얘 뭐야, 얘 뭐야!
밀었어, 내가.
오! 살았다.
정크랫 공, 정크랫 공!
될 뻔했네.
말끔히 치료해드리죠.
정글에 전데요?
아, 빨리.
아야야, 화염강타.
아이고.
이거 궁 많이 찾겠다, 진짜. 너무 많이 맞았다, 우리.
아이, 망할, 맥크리년.
공격력을 올려드리죠.
진짜 망치 휘두르는 소리 왜 이렇게 많이 나냐? 야야야야야야.
가동. 공격력을 어디가 아프세요?
비벼, 씨.
지원군이 도착했습니다.
막았네? 막았?
자리야, 반피.
아, 나 힐 은이야.
곧 치료해드리겠습니다.
내가 금이지롱.
공격력 증폭.
아이씨, 그 공, 공버프 안 줘, 이제.
<laughs>
의사가 필요한가요?
아, 나 차, 저 차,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잘자.
와!
뭐야?
영웅 죽지 않아요.
아, 고개 내밀었다가, 씨발.
치유의 물결, 가동.
야, 거점으로, 거점, 거점 좀 들어와야 돼, 너네.
아, 내가 이럴 살려, 아, 목, 내가 목표 살려줬네. 실베 살려줬네, 내가.
아이고, 라인한테 맞은 거라.
오케이.
나 칼볼을 준비됐는데.
나 분명 돌진 맞은 것 같았는데 리골이 맞았어?
말끔히 치료해드리죠.
그게 누워있으면은, 누워있으면 근데 날아가지 않냐?
어, 내가 네 앞에 쑥 지나가는데 님들이.
야, 뒤에!
공격해요.
뒤에 솔저 있지 않니?
어, 맞아.
아, 얘 힐, 힐 뺏어왔다.
저리가.
제가 보살펴드리죠.
그게 누워있으면 근데 돌진 맞으면 날아가지 않나, 그냥?
내가 밀었어.
아니야, 저거 돌진 먹히는데
누워있는,
어.
내가 대신 맞았어. 걔한테. <laughs> 내가 그냥 아무렇지 않게 앞을 지나가다 내가 맞고 실베 살고.
치유의 물결, 가동.
조그만 데로 모이라고.
내가 누워있는 사람 구하려고 밀었는데, 딴 사람이 찍혔어.
적을 쫓아주세요.
야래, 야래.
어디가 아프세요? 제가 있어요.
힐 줘!
힐 쿨.
석양, 석양.
석양.
오, 맞아. 아, 이게 왜 맞아? 아, 네.
힐 돌렸다. 궁. 떠봐! 아이, 죽었어?
아, 너무, 너무 밀집해서, 어, 못 잡았어.
말끔히 나았어요.
아, 너 궁 쏘줬냐? 아, 니 궁이 안 맞았어. 내가 너무 들어갔어.
그, 어, 그러니까 너무 들어가가지고 일부러 붙었는데. 아, 망했다. 우클 빠졌다.
절 믿으세요.
어,
엄호해주세요.
잘 피했다. 안 돼!
이건 죽었다.
어, 이건 죽었다.
아, 미친, 아, 오빠도 저거 뭐야?
크, 실버가 안 돼. 궁이 제대로 터졌는데?
아직 버, 버티겠는데?
어, 버틸 수 있어, 버틸 수 있어.
제가 필요한 곳으로 가야 합니다.
할콘, 가자.
어, 얼른 뛰어가야 돼, 우리.
이분들이 동시에 죽어서.
얘 저거
아, 죽었다.
날아가!
옆길, 왜 또 네 명 됐어?
미친.
버틸 사람 없어?
없어.
다 죽었다, 다 죽었다.
나 죽어.
주변에 좀 빠져있어서 안 돼, 이거.
깔깔 멍청아! <laughs> 사피엔 궁 대박이야.
치유의 물결,
빨리 비벼, 빨리!
사피엔 살렸어, 살렸어!
비비고 있어, 비비고 있어, 비비고 있어.
물표 포착이야, 나 죽었다, 이거는. 크, 이거 막냐, 설마?
나 따라와, 할콘.
곧 치료해드리겠습니다.
막았어.
너희들 내한테 절해야 된다.
겁나 웃기네, 씨. 사피엔 궁 때문에 막았어, 이거, 진짜로.
나 수면.
제가 보살펴드리죠.
저거 못 살린다. 할콘군 조심해라, 돼지 있다.
공격받고
어, 나 피했어, 그때.
당신의 능력이 최고조에 달했습니다.
야, 돼지 잡돈다.
실베 좀 더 가까이 와야.
아, 힐 밴.
어, 둘 다 힐 밴이라 못 살린다, 지금.
나 죽는다, 나 죽는다, 나 죽는다.
아이씨.
뚫렸다, 이거는. 어?
의사가 필요한가요?
어?
막아, 막을 수 있어. 막을 수 있어.
야, 그 석영 터졌어. 어, 석영 크리 터져서 이겼어.
어, 석역 때문에. 오!
카, 정크가 해냈다.
와, 내가 막았다. 내가, 씨.
이게, 이게 컸어.
마지막에, 맞아, 어, 마지막에 그거네.
어.
다 땄냐, 얘가?
네 명 땄을걸, 아마? 거의? 내가 방금 로그만 봤을 때.
세 명인가, 네 명인가?
어.
하나,
어우, 잘 쌌네.
땅땅. 진짜 저거로 막았네.
와, 사금이네. 사금 줄래.
타이어 잘 들었다.
타이어도 근데 컸어.